아시겠습니까? 네, 안녕하세요. 영특 영석입니다. 연암 정경화랑 방송을 같이 찍은 영빨. 가족한테 사고를 친 무당 나은암씨, 가족이랑 좀 잘 지내면 안 됩니까? 가족한테 사고 쳤네요. 성불이 없으면 사고 친 거 맞잖아요. 아니, 가족 성불은 기본인데, 잘 지내게 해준다면서요, 남편이랑. 남편 지금 아예 집을 나가가지고 딴 여자랑 있는데요. 성불이 없으니까 고작 50만원 환불해달라는데 그걸 안 해줘요? 남도 아니고 가족인데. 당신이 제정신인 무당입니까? 가족 성불도 없는데 다른 사람이 당신한테 굿하면 성불이 있겠어요? 저는 뭐하러 봅니까? 내가 전화하니까 누가 멋대로 끊으라고 했습니까? 분리해서 끊는 겁니까? 뭡니까? 먼저 전화 끊는 건 전에 나 고소했다가 패소한 연암 정경화랑 비슷하네요. 대체 왜 그러는 겁니까? 그리고 신령님이 연암 정경화랑 같이 방송하라고 시켰습니까? 솔직히 가족 돈인데 이 지경을 만들어 놓고 가족이라서 사과 한마디랑 성불이 없다는데 돈 50만 원이면 될 건데 이를 이렇게 키운다고요? 아줌마 왜 그래요? 아니, 당신이 최초는 아니지만은 상당히 드문 케이스죠. 가족한테 제보가 왔어요. 당신이 엄마의 동생의 딸의 남편과 통화한 내용까지 제가 까면 당신은 어떻게 하려고 그럽니까? 내가 이거는 아직 안 깔게요. 왜 그분의 이제 남편의 프라이버시도 있으니까 혹시 뭐 자신 있으면 까라고 해요. 뭐 본인이 까던가. 아니, 가족한테 뭐 하는 짓입니까, 나은씨? 몇 푼 돼도 않구만. 사과하고 뭐 환불해주면 되겠구만. 뭐 50만원, 170만원, 37만원, 37만원 뭐 이건데, 그리고 더 심각한 거는 이거 캐리어 본인이 빌려가갖고 이거 뿌개갖고 갖고 왔죠. 예, 깨졌어요. 그러면 캐리어를 돌려주던가 캐리어의 값에 이 버그만 한 20만원을 돌려주던가 하면 될 건데, 그거를 지금 4년째 안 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뭡니까? 예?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? 그리고 제가 캐리어만 물어봤죠. 두 번째 전화했을 때. 근데 캐리어만 물어봤어요. 캐리어 빌려가 놓고 깨졌는데 캐리어 값도 안 주고 일시급했다고 해서 내가 전화해갖고 캐리어만 물어봤는데 누가 본인 인생사랑 어쩌고저쩌고 뭐 하늘이 알고 천신이 안다는 헛소리만 늘어놓는 그 이유가 뭡니까? 대체 캐리어 값은 왜 안 주는 거예요? 가족인데 20만 원이면은 초딩들 떡볶이가 몇 그릇입니까? 방송은 뭐 봉사활동 하려고 나왔다고요? 근데 가족한테 캐리어 값 20만 원은 왜 안 주는 거예요? 내가 진짜 할 말도 없어요. 가족이랑 티격 있는 무당이 무슨 중생을 구제해요? 그리고 뭐 어제 일도 기억 안 날 수 있다고 저한테 얘기했죠? 캐리어 얘기하니까 치매예요? 치매냐고요. 왜 그러는 겁니까 도대체? 기억 안 난다고 했다가 나중에 뭐라고 했어요 저한테? 내가 그거 일부러 뿌겠냐고 했죠? 녹음돼 있어요. 일부러 뿌겠냐고 했어요. 다 기억하고 있는데 불리하니까 나한테 한 말이 뭡니까? 어제 일도 기억이 안 날 수 있다고요? 아, 이거 뻔히 거짓말이 드러나는데 왜 그러는 거예요? 내가 물어볼게요. 아, 이거 봉사활동은 뭐 한다고 하냐고요. 봉사활동 할 돈이 있으면 일단 캐리어 값 20만원부터 가족한테 주세요. 아줌마 그렇게 사는 거 아닙니다. 그게 무당입니까? 차라리 내가 무당을 해도 당신보다는 더 잘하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